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오늘 제주 한승훈입니다. 제주도의회가 첨예한 대립 양상을 보이는 제2공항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 전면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도의회 다수당인 더불어민주당 소속 도의원들이 제2공항 반대 주민과 시민단체에서 제출한 공론화 요구 청원을 처리하기로 입장을 모았고 공론화를 위한 도의회 특위도 구성하기로 결정했는데요. 제2공항 공론화에 대한 요구가 커지고 있지만 제주도정은 이를 거부하는 상황에서 도의회 민주당 의원들의 결정이 갈등 해소의 실마리를 찾는 계기가 될지 주목됩니다. 자세한 소식은 뉴스 브리핑 시간에 전해드리겠고요. 먼저 오늘 준비한 주요 소식부터 정리해드립니다. 고령화가 가속화되면서 치매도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치매를 극복하고 치매 노인들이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우리 주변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7시 오늘 제주에서 마련한 기획 순서에서 자세히 알아봅니다. 추석 연휴였던 지난주 스위스 유엔 본부에서 열린 인권이사회에 제주 4.3 단체들이 참석해 국제사회에 4.3을 소개하고 미군정 책임론도 제기했습니다. 짤막대담 순서에서 백가윤 제주 다크투어 대표와 이야기 나눠봅니다. 콜센터나 판매직 등 우리 주변 다양한 곳에서 만날 수 있는 감정 노동자들이 많은데요. 이들이 평소 가슴 속에 꼭꼭 담아왔던 이야기들을 오늘 왓수다 시간에 풀어냅니다.